그들한테 이용당하고 내가 그들에게 진이 빠지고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. 그 관계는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셨죠? 네. 그리고 항상 어떤 우리가 그런 변명들을 좀 많이 합니다. 상황이 좋아지면 좀 더 편안하게 사람들한테 대하고 여유 있게 대하고, 그러니까 난 지금 돈도 없고 시간도 없으니까 사람들한테 조금 하대하고 좀 무시하고 뭐 이럴 수 있어. 이렇게 변명합니다. 그거 아닙니다. 네. 좋은 태도는요, 상황과 상관없이 내가 만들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내 내면에서 나오는 것이지 외부 환경이나 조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니까요. 그리고 또 정말 내가 지금 좀 어렵다, 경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지금 내가 많이 힘들다, 그러면 오히려 더 좋은 매너, 좋은 태도를 갖추십시오. 사람들한테 잘해보세요. 그럴수록 먼저 인사하시고, 먼저 챙겨주고, 먼저 질문하고, 네, 먼저 웃어주고 뭐 이러시잖아요. 그러면 분명히 지금 어려웠던 경제적 문제, 사회적 고립 이런 것들 다 해결하고 정말 편안하고 완성된 행복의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아셨죠? 오늘은 우리 행복을 가장 저해하는 최고의 빌런, 무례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.